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짤츠부르크 아우저라고 이제 프라하로 넘어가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은 마트에서 이 빵이랑 치즈케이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프라하로 이동하기 위해서 이 기차를 탔고요. 린츠에서 한번 환승을 해야 됩니다. 먼저 떡갈비부터 먹어보겠습니다. 한 3일 된 것 같아요. 사 먹지 마세요. 이거. 안에 고기가 들어있는데 약간 바비큐 고기 같은 느낌이에요. 뭐 소스는 없지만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은 치즈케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살짝 기대가 되는데 2,800원이거든요. 치즈가 막 꾸덕한 치즈가 아니라 약간 샤베트한 치즈. 짤츠부르크 마트에서 치즈케이크를 꼭 사드세요. 야, 제가 10시 11분부터 지금 시간이 3시 34분이거든요. 거의 한 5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체코도 마찬가지로 날씨가 살짝 추워요. 그래서 이따가 패딩을 꺼내서 좀 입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숙소를 에어비앤비로 예약했고요. 여긴 것 같아요. 네, 이제 에어비앤비 그 호스트분이 나오신다 해가지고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저는 숙소에서 씻고 좀 쉬다가 나왔고요. 네, 지금 근처에 한인마트가 있어가지고 한인마트에 가서 뭐 먹을거리 좀 사서 한번 구경도 좀 해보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리아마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간판이 되게 작게 있어가지고 없는 줄 알았는데 그래 있어서 다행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와, 라면 종류도 엄청 많고 비비고도 있어요. 맥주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전 숙소에 왔는데요. 왜 갑자기 한인마트에 있다가 숙소에 왔냐? 그 한인마트 주인 아저씨가 그 말씀을 잠깐 해주셨어요. 며칠 전에 여기 근처에서 관광객이 마트에서 찍다가 기소를 당했다는 거예요. 다른 마트였는데 이제 다른 마트 주인이 그 사람한테 왜 찍었냐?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대요. 근데 또 그게 기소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조심하라고 그 한인마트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오늘 조언을 이렇게 해주신 한인마트 사장님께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왔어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도 유럽 와서 마트나 뭐 볼거리 같은 거 찍으실 때 항상 먼저 양해를 구하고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식당은 물론 항상 해왔지만 마트에서도 이제 양해를 구하고 찍는 습관을 빨리 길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일이 터지기 전에 깊은 조언을 들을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감사하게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인마트 사장님께 다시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오늘 다른 일정은 따로 없어서 그냥 숙소에서 편하게 쉬면서 영상도 이제 정리하고 이제 내일 이제 체코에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Bye. 오늘도 역시나 날씨가 엄청 춥습니다. 또 초겨울 느낌이에요. 9월 23일인데, 24일인데, 근데 진짜 유럽은 날씨가 참 지역 한번 이동할 때마다 확확 달라져서 가늠을 못하겠어요. 네, 저는 맥도날드 앞에서 이제 셔틀을 타고 스카이다이빙장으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맥도날드 저 앞에 도착했습니다.
매주 어디를 다녔는데
아, 독일 안에서요?
다른 데도
도착해서 이제 바로 스카이다이빙 하러 가볼게요.
Pán, který by chtěl jakoby přejít z klasického jako tandem od videofoto na VIP.
근데 지금 막 긴장된다기보단 약간 설레는 감정이 더 큽니다. 비행기들이 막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저는 이제 한 5번째, 6번째 뛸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수트를 입으니까 진짜 이제 실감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여기 사실 오기 전에 이제 반지, 제 여자친구한테 줄 반지를 끼고 같이 한번 뛰겠습니다. 여자친구한테 2000일 이벤트를 해주기 위해서 계속 반지랑 같이 여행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한번 이제 저 하늘로 올라가서 뛰고 오겠습니다. Bye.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d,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 acid. Am I dreaming? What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 all wish away the month 'cause they want presents in sight. This year had me so mad, I've been bad, got coal that is sitting under my tree. I think that my Christmas has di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When I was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Hey buddy, welcome back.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How was it? Yes, very good job.
Then I became a man, lost sight of who I am.
So,
But right in front of me was the answer.
photo, photo.
'Cause on Christmas I feel joy, and I turn back to a boy.
Nice.
The answer is to stay young forever.
뛰고 왔는데 <laughs> 귀가 개 아팠어요. 귀가 그냥 귀가 너무 아파서 경치를 볼 신경을 못 썼습니다. 예, 여기 분들이 한국말을 잘하셔가지고 한국말도 막 리액션도 해주시고 카메라 분이 막 계속 보라고 하늘에서 그러는데 보면서 막 웃음도 짓고 V도 하고 그러다가 낙하산 피고 나서 약간 정신이 들어서 그때부터 약간 경치를 좀 즐겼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스카이다이빙을 끝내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후기는 진짜 살면서 한 번쯤은 딱 해볼만 하다. 네, 왜냐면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다 보니까 어느 그 광경이 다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비행기에서만 볼 수 있지 실제로 제가 밖에 나가서 볼 수 있는 경험이 스카이다이빙 말고는 사실 없잖아요. 그래서 한 번쯤은 해볼만 하다. 저는 사실 하나도 안 무서웠어요. 무서운 거는 없었고 이게 이제 처음에 눈을 못 떠요. 눈을 뜨는데 이제 정신이 없어서 아무튼 이렇게 하다가 내려가다가 중간에 한번 숨을 못 쉬거든요. 너무 이렇게 빨라가지고 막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때 한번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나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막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막 다 멀쩡하게 하는 것 같은데 저만 이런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귀가 엄청 아파요. 기압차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거 두 개 빼면은 진짜 한 번쯤은 해볼 만하다. 그래서 제가 만약 두 번째로 하게 된다면 저 꼭 스위스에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스위스에서 하면은 그 광경이 또 얼마나 멋있을지 기대가 되고, 그래서 프라하에서 스카이다이빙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날씨도 좋았고, 한국 사람들이랑 같이 막 얘기도 떨고, 그래서 좋은 추억을 쌓았던 것 같습니다. 스카이다이빙 최고였습니다. 네, 진짜 너무 좋았어요. 꼭 한 번씩 해보세요. 진짜 강추합니다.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저기서 이제 수원을 이렇게 뜨거운 아메리카노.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근데 겉에서 보면
This is not a Christmas.
저게 아주 잘 어울려요.
This is not a Christmas song.